제삼십육 회 청룡영화상 신인남우상 거인 최우식 씨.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우식입니다.
요한아, 아버지 가신다.
나가라고!
됐어! 이제부터 전쟁이라니 더러운 소리야! 건방진 자식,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됐어! 비야 비야 병아리
최우식 씨 작년, 작년 작품도 잘 봤고 이번 연도 부산행도 정말 잘 봤습니다. 앞으로도 쭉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정말 작품마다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서 같이 작품했던 배우로서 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럽기도 한데요. 어, 앞으로도 정말 어, 가능성이 큰 배우로서 점점 더 좋은 점점 더 좋은 멋진 연기 보여주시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작년에 청룡영화상에서 신인남우상을 수상했잖아요. 그때 거인에서의 연기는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영화에서 많은 연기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식아, 지금까지 좋은 연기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멋진 연기 활동 응원할게. 그리고 발전해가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 더욱더 행복하자. <laughs>
최우식 군의 연기 활동을 항상 응원하며 연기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고맙고 최우식 파이팅!
인생 네가 알아서 해. 제가 그렇게 살고
거인 최우식 씨.
사람처럼 살고 싶어요. 진짜 진짜 진짜.
제삼십육 회 청룡영화상 신인남우상
제 마음속에 영원한 수상자는 바로 배우 최우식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 씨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 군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입니다.
최우식. 우식 씨입니다.
최우식입니다.
거인 최우식 씨.
와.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우식입니다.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고 너무 어, 충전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꿈도 못 꿨어요. 이, 아까 몇 번 진짜 눈물 나올 뻔했는데 진짜 물론 어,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데서 간접적으로 많이 응원을 받지만 이런 뭔가 이렇게 진짜 네, 영상 편지로 보는 건 진짜 인생 태어나서 처음인데 음.
영상 편지는 처음이시죠?
저도 항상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 메시지를 이렇게 막 만들어주고 막 축하해요 감사해요 했는데 받아본 것도 처음이고 너무 뜻깊고 너무 감사합니다.